그 전화 와서 끊겼어요. 이, 이 게임 삼 쿼터에 계속. 어, thank you thank you.
또 전화 오진 않겠지? 이따가. 와, 체력 진짜 좋다, 저도. 됐다! 아우. 어, 뭔가 되게 억울해하는 표정이야. 아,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.
드리블 불렀어야 되는데.
어?
드리블 불렀어야 되는데. 아니 누르는 데까지 사고가 오래 걸려가지고.
맞지, 맞지. 그럴 수 있지.
와.
이야.
아니 최고 시간이.
호영아, 공중에 날아다닌다, 야. 난다, 난다, 호영이. 여기 삼 점을 진짜 많이 쏜다. 근데 뭐, 안, 그지.
어, 밑에 밑에 홍해가 있어서 무서워서.
근데 그건 뭐, 근데 맞긴 하다. 아, 저 갑자기 이 공감이 이해가 돼버렸다, 저분들의 마음.
안 돼. 잘 날아가는 거 조심해야 돼.
그러니까 다들 슛을 그래도 다 잘 쏘는 사람들이더만.
팀 컬러가
맞아. 외곽이네. 드리블도 좋고.
어, 좋아! 앞에!
현수! 너무 이뻐!
와.
그러니까 현수는 레이업이 이뻐. 괜찮아. 괜찮아. 와, 근데 팔 분이라서 그런지 시간 진짜 빨리 간다.
제가 칠 분이에요. 그것도.
아, 진짜? 형 쏜 거예요? <laughs> 패스야, 쏜 거야.
오!
아이고, 아까워라, 아이고, 아까워라. 너! 야, 현수!
와.
뭐야?
나이스.
Good. 앞에 앞에 앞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.
나이스 나이스. 아, 근데 우리 아직도 시간이 얼마 안 지났어. 이만큼밖에 없어 벌써.
팔 분
어. 나 세 게임 할 수 있겠다.
현수 뒤에 봐줘야 돼. 현수 뒤에 봐줘야 돼.
어, 나이스. 와.
One shot.
어, 진짜 잘 뜬다.
네, 샷이요. 됐다.
오, 깔끔. 공을 안 봤어.
잘 들어가는데 공을 안 봤네. 십 초. Nice nice. Good D good D.
와. 야, 막게임은 저분이 장식하네.
이 게임 삼 쿼터 끝.